초창기에 영모님께서 말씀하기를 셋째 울타리는 그대로 공보뜻 하는 곳이야. 그런 거로 그 이제 그대로 셋째 울타리는 그 연단이 너무 무서운 거로, 그런 거로 웬만한 사람은 다 떨어져. 다 떨어져. 그런 거로 셋째 울타리가 이루어지면 온 세상 마귀가 달라붙어. 온 세상 마귀가 달라붙는 거로, 그런 거로 정신을 잘못 이제 그대로 놓아버리면 이제 그대로 그 마귀한테 잡혀가. 그런 거로 마귀가 이 역사를 대항하려면 이제 그대로 이 제단에 나오던 사람 가운데 제일 마귀편의 선자 속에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요? 붉은 용 마귀가 들어가죠. 그 붉은 용 마귀가 들어가가지고 욕심 많은 이제 그대로 그 인간 죄인 그 붉은 용 마귀가 그런 죄인 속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그대로 마귀가 모방을 하고 흉내를 내면서 한 명 한 명 그 약한 사람들, 희미한 사람들을 이제 유혹을 해서 끌고 가는 거예요. 분명히 그대로 그 희미한 자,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뭔가 분별을 못하는 자, 그런 거로 말씀을 들어도 못 깨닫는 자, 이제 그런 사람만 골라가지고 마귀가 이제 삼키는 거예요. 마귀가 삼키는 그 단번에 먹히는 자가 있고 막 실갱이를 하다가 먹히는 자가 있고 이제 그대로 끝까지 안 먹히려고 애를 쓰고 기를 쓰다가 마지막에 먹히는 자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대로 안 먹히려면 이게 마귀다 하면 그걸 상대를 해야 돼. 상대를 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은 하나님과 더불어 가는 길이지 마귀와 더불어 갈 수는 없는 길입니다. 그래서 바로 신분별을 잘해야 구원이지, 신분별을 못하면 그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제 그 고서를 가지고 이제 그 마귀 새끼들이 미혹을 하는데 넘어갈까봐 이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그 고서에 대해서 이제 잠깐 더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그대로 동서남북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이 세상이 동서남북으로 되어 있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그대로 강증상이와 강진산 선생과 최재우 선생은 남북으로 나온 거예요. 남북. 아시겠어요? 네. 그리고 동서로 나온 사람이 영모님이 동이요, 이 사람이 서로 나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해가 서쪽으로죠, 동쪽으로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나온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서는 뭘 말하는지 아세요? 그 운으로 따지면 금운을 말하는 거예요. 금운. 동은 운으로 따지면 목운을 말하는 거고요. 그게 다 고서가 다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 고서 볼지도 모르는 것들이 이제 그대로 뭐 자기가 뭐 그분 다음에 톤이 나온다고 운을 하는데, 이제 톤이라는 건 바로 없는 겁니다. 이 그 고서상에는 톤은 없고, 이제 금운도 톤을 안고 나오고, 목운도 톤을 안고 나오고, 이제 화운도 톤을 안고 나오고, 수운도 톤을 안고 나오게 돼 있어요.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대로 그 톤이라는 건 없는 건데, 무식한 것들이 고서도 볼 줄 모르면서 이제 그대로, 그래서 고서를 전문적으로 알지 못하면 국으로 잠자고 있어야 되겠죠? 네. 국으로 잠자고 있어야지 무식한 것이 하는 척을 하면 망신당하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대로 돈을 운운하는 것들은 그것들은 마귀들이나 무식한 것들이나 운운하게 되는 것인 것이다.
여러분들 이제 고서나 성경은 이긴자 정도령 구세주를 이제 그대로 증거하기 위한 데 필요한 거지, 여러분들이 이루어지는 데는 필요해 필요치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루어지는 데는 필요치 않은 거야 사실은. 아시겠어요? 사실은 이제 그대로 전도하는데 이제 그대로 의심하는 사람들, 이제 그대로 새 식구들을 전도하는데 이긴 자를 드러내기 위하여 참 정도령이
참 구세주요, 이제 그대로 참 생비를 뿌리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데 필요한 거죠. 예, 그 전도하는 데만 필요한 거지 이루어지는 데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 새끼들은 이제 그대로 필요 없는 것을 가지고 이 온통 그 이제 고소를 가지고 신경을 쓰는데, 이제 그 고소는 이긴 자가 나오긴 나오면은 그 이제 그대로 그 고소가 필요 있어, 필요 없어?
간절한 심정으로 매달리면서 골방에서 아무도 모르게 기도하는 것을 누가 보지 못하게 이렇게 숨어서 은밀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해야, 그래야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그 은혜 부어주는 정도가 점점 커지고 점점 달라집니다. 나중에는 생수 연결이 되다가도 그대로 바켓으로 물을 머리 위에 붓는 것처럼 이제 생수 연결이 강하게 연결됩니다. 그렇게 연결될 때에 절대로 기뻐해서도 안 되고 절대로 이제 표정이 좋아지는 그런 표정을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마귀가 알기 때문에, 마귀가 알면 금세 뺏어갑니다. 기도할 때에 이 사람 눈동자를 똑바로 바라보고 기도를 해야 여러분들 은혜를 받습니다. 사실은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빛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빛이 구세주의 눈동자로부터 빛이 비치는 거지 이제 다른 데서 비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바로 바라보고 기도를 해야, 그래야 자신 속에 있는 마귀도 죽고 온 세상 마귀도 죽는 겁니다. 우리 승리단 식구들이 보통 대단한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다 세상 마귀를 죽이는 그러한 바로 천군 천사들의 이제 천군 천병들, 바로 하늘나라의 병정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귀를 죽이는 병장들인 거로 눈을 똑바로 뜨고 마음을 영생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 마귀가 전멸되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긴자의 영이 좌정을 하면 끝이 나는 것인 거죠.
여러분들이 항상 구세주를 봐도 좋아요, 안 좋아요? 내가 좋아요, 안 좋아요 하니까 좋습니다 하는 거 아니야? 참, 이 구세주라는 게 맨날 봐도 봐도 똑같이 생겼는데 보고 봐도 좋은 거예요. 그 왜 그러냐? 바로 구세주가 그렇게 좋아할 수 있도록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죠? 거기에 말려들고 말았구나. 바로 구세주가 바로 여러분들이야. 여러분들 속에 마음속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좋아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속에 분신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앞에 단상에 서서 예배 보는 사람 얼굴을 보지만 사실은 거울을 보고 자기 얼굴을 보는 거나 똑같은 거야. 자기를 보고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거울을 볼 적마다 자기는 좋은 거예요. 최고로 이쁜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이쁜 거야. 그래서 좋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깍쟁이 하나님이다. 틀림없이 간직할 가능성이 있을 때에 이제 은혜를 주시는 것이지, 이제 그냥 뭐 이쁘다고 해서 뭐 은혜 주고 이제 뭐 사랑스럽다고 해서 은혜 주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야. 착각들 하지 마세요. 그런 거로 다시는 죄를 질레 수 없는 그런 비장한 각오가 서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대로 다시 또 죄를 짓나 안 짓나 이제 그대로 마귀에게 자유를 주어 이제 흔들어보고 꼬셔보고 유혹을 해보게 내깔려두는 것인 것이죠.
그 다음에 흔들리지 않을 때 그 다음 단계 은혜를 주시는 것이지, 이제 그대로 마귀에게 이제 그대로 쉽게 먹혀 들어가는 인생에게는 이제 그대 그 다음 단계의 은혜를 줄 수가 없는 것인 것이었습니다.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어떤 사람은 이제 그대로 공짜로 이제 그대로 되어지는 걸로 착각을 하는데, 이제 이것은 이제 그대로 마귀들의 생각인 것인 것이죠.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이 마귀도 급소가 많이 있을까 조금 있을까? 많이 있는 거야. 마귀도 이제 급소가 많이 있는 거로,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또 급소를 이제 뭐 주먹으로 치는 건 이게 그게 아니야. 이제 그게 이제 그대로 그 급소를 이제 치는 무기가 또 있을까 없을까요? 그 치는 무기가 이제 주먹일까 마음일까? 마음이야. 마음인데 그것만은 가르쳐줄까 안 가르쳐줄까? 안 가르쳐줘. 이 세상 끝날까지, 완성의 그날까지 갇혀있어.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분신으로 이 몸이 이제 그대로 분신으로 쪼개지는, 이제 그대로 쪼개지면서 분신으로 그대로 그 마귀를 죽이는 역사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것만은 이제 그대로 이 고도 차원의 이제 이 무기만은 이제 그대로 그 마음의 무기만은 이것만은 누구한테든지 알려주지 않는다. 그런 거는 이제 이긴 자 혼자 다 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몰라. 이긴 자가 철장을 가지고 만국을 다스린다 그랬죠. 그 만국을 다스릴 때 혼자에 둘이에요. 혼자 하는 거야. 혼자서 이긴 자 혼자 한다는 게 성경에 나오죠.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나도 이긴 자다 나도 이긴 자다 하고 나오는 것들 전부 마귀 종자들이야. 그런 것들. 그런 걸 그 마귀들 모조리 이제 그대로 때려잡아 잡는 걸 한번 보세요. 어떻게 잡나? 이 사람이 그 마귀들을 어떻게 그 통쾌하게 이제 잡아 제끼나 하는 것을 한번 여러분들 보세요. 예. 이제 그런 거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 눈으로 보게 된다고 그랬죠. 눈으로 보는 거예요. 이제 의인의 숫자가 완전히 이루어진 숫자가 300명만 되면 이제 그대로 이 48억 인간을 한꺼번에 구원을 할 수 있다고 그래서 그랬어요.
할 수 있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는 사람들이 300명만 있으면 내가 이 세계 금세 뒤집어 엎는다고 초창기에 말했죠. 하나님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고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이제 그대로 질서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300명만 있으면 이제 그대로 전 세계는 저절로 뒤집어지고 세계 만민을 구원할 수가 있다 하는 말을 초창기에 말을 했던 거죠. 이제 보통 사람은 이 역사 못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직접 이 역사를 하는 거지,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니 인간이 이 역사를 흉내낸다고 해서 되겠어요? 사람이 마귀새끼야. 인간이 바로 마귀새끼라고. 그래서 승리제단 나오는 식구들만 마귀의 탈을 벗겨주니까 마귀 새끼를 모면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인간이라는 것은 시간만 있으면 마귀 새끼로 돌변합니다. 마귀 새끼로 돌변해서 자기가 하나님 노릇을 하려고 합니다. 자기가 하나님 노릇한다고 해서 그게 되어지겠어요? 절대로 안 되어집니다. 그런데 조금만 이제 그대로 조금만 이제 구세주가 인정을 해주면 우쭐해져 가지고 자기가 구세주가 특별히 비밀리에 키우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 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게 마귀 새끼가 됐기 때문에 그런 소리 하는 겁니다. 마귀 새끼가 안 되면 그런 소리 못 합니다. 여러분들 구세주가 얼마나 얼마나 높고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 줄 몰라서 그렇습니다. 구세주 흉내를 내려고 한다는 것은 이건 너무나도 무식해서 그래요. 알지 못해서. 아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무슨 하나님이 된 양, 스스로 승리자가 된 양 노릇을 하면서 이제 어리석은 사람들을 속이는 사람이 있다면 두 번 다시 상대를 하지 말아야지. 이 말을 듣고도 또 상대라면 그건 큰일 납니다. 여러 사람 보는 데서 지옥 불구덩이 던집니다.
그런 거를 여러분들 이제 그대로 이 사람이 이제 그대로 과거에 이 사람이 이제 그대로 죄인 때가 있어서 없어서 죄인 때의 죄의 사람은 완전히 딴 사람이야, 지금 사람이야? 지금 사람 아니야. 여러분들 소변으로 계속해서 뭐 쏟아져 나갔어요? 소변으로 피가 쏟아져 나갔어요. 계속해서. 예. 그렇게 계속해서 피가 쏟아져 나가니까 피가 완전히 바뀌었을까 안 바뀌었을까? 무슨 피로 바뀌었어요? 하나님 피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 받아가지고 나와서 이제 그대로 하나님이 이제 그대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이 주장하는 대로, 하나님이 이제 역사하는 대로 이제 움직이는 것이지, 이제 그대로 하나님 따로 있고 조성이 따로 있는 거예요?
아니죠.
그게 아니죠.
네.
예, 바로 하나님과 일체가 되어버린 거예요.
구세주가 어떤 존재가 구세주냐면 영생체가 구세주입니다. 죽을 수가 없는 몸, 영생체가 되기 때문에 구세주의 몸에서는 생명수가 강하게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감로 이슬 성신이 쏟아져 나오는 것은 이것은 하나의 요술에 의해서 나오는 거죠. 이것은 바로 이 사람의 마음의 물질입니다. 말하자면 마귀를 이기는, 마귀하고 싸워서 승리하는 승리의 영입니다. 사람을 이제 하나님을 만들 때에 영적으로 다 주물러서 이제 하나님 될 수 없는 요소는 다 빼버리고 하나님 될 수 있는 요소만 뭉쳐가지고 하나님 만들어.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몸속에 마귀 속성의 물질은 다 빼버리고 하나님 될 수 있는 물질만 가지고 뭉쳐서 하나님을 만든다고. 아시겠어요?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그랬잖아. 왜 창조주 하나님인지 아세요? 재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은 구세주밖에 없는 거예요.